모두 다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니까 부가 막 축적되게 되면 어디부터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이렇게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물어볼 때는 없고, 제일 먼저 미국 와서 성공하려고 그러면 회계사 잘 만나야 되고 변호사 잘 만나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부동산 잘 만나야 합니다. <laughs> 부동산을 잘 알게 되면 처음에 내 집을 장만하고요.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집을 렌트 하우스를 하나 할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투자하는데 보통 첫걸음이 렌트 하우스 사는 게 첫걸음인 것은 사실입니다. 손님들이 많이들 집은 굉장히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내가 가져봤고 살아봤고 어떤 문제가 생길지 대략 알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20만 불이 모여졌으니까 20만 불짜리 렌트 하우스를 하나 사야지 하고 쉽게 그렇게 사는 방법도 있지만, 투자 경우에는 20% 내지 25%를 기본으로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좀 다운 페이가 준비되게 되면, 그러면 그때는 집을 한 채를 장만하면서 한 달에 payment를 내면서 거기서 남는 분량이 우리들에게 equity가 쌓이고 세월이 지나면서 융자 금액도 갚아지고 그 다음에 집 값어치도 오르고 투자하는 그런 이익을 남기는 거죠. 얼마를 투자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그동안의 은행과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은행 돈을 내가 얼만큼 빌릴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따라서 상업용 투자라거나 아니면은 몇 유닛이 같이 붙어있는 그런 multi unit apartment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우리 손녀, 손자를 위해서 내가 나중에 우리 가족에게 남길 수 있는 그런 땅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땅 같은 경우에는 은행 융자가 좀 어려운 편이에요. 은행에서 봤을 때는 팔아야지 돈이 나오는 건데, 손님이 훌륭하면 그러면은 융자를 주지만 손님이 대단히 훌륭하지 않고는 은행에서 땅 융자는 주기를 좀 힘들어합니다. 특별히 땅만 융자해주는 그런 은행과 하게 된다 그러면 보통 그 친구들이 원하는 이자도 좀 높고 기간도 짧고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리스팅, 스와니에 있는 그 땅 같은 경우에는 1.2 밀리언에 나와 있는데요. 거기 같은 경우에는 상업용 부동산 부지로 이미 허가가 나 있는 땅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다 무엇을 할 것인가. 로케이션이 굉장히 좋잖아요. 85번에서 바로 빠지면서 호텔 사인 옆에 그 샛길도 있고요. 그 앞에 쪽에는 작은 식당들이 있고 그 뒤편 쪽에는 또 우리 잘 알고 계시는 770 있는 그 상가 건물도 있고, 그래서 그 사이에 이렇게 껴 있어서 그러면서 큰 길가 그쪽에서 봤을 적에 드라이브 하면서 거기에 건물을 주면은 딱 보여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스와니 시티 자체에서도 굉장히 거기를 핫한 그런 아주 중요한 요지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누군가 사서 어떻게 그 요지를 최고의 best use를 할 것인가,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특별한 이유로 해서 한 매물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단기로 투자하셔도 좋은 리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땅이니까 한번 생각 있으시면 언제라도 문의 주세요.